안녕하세요. 프로기록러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요 헤어밴드입니다. 이렇게 무늬를 보시면 물결 모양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저처럼 이렇게 단색으로 만드셔도 좋고요. 두 가지 색을 섞어서 만드셔도 좋습니다. 두 가지 색을 섞는 경우는 양말목의 크기가 두 개가 다 비슷한 정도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사실 이것도 보시면 노란색이 좀 더 두껍고 흰색이 조금 더 얇습니다. 근데 뭐 아예 똑같은 재질과 크기를 찾기는 힘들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 정도 차이 나는 걸로 할 건데요. 한 개는 너무 작고 한 개는 너무 크거나 그러면 만들었을 때 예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두 개의 링 크기라도 비슷한 걸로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사실 이 물결 무늬를 더 작게 만들려면 아주 잘 늘어나는 아기 양말목으로 만드셔도 돼요. 그렇게 만들어도 귀엽게 만들어지는데요. 너무 두꺼운 양말목은 비추합니다. 왜냐하면 이게 머리에 쓰는 거잖아요. 사실 이건 헤어밴드로도 응용할 수 있고 강아지 목도리나 강아지 목줄 등으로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은데 머리에 쓸 경우 너무 두꺼운 걸로 했을 때 무겁습니다. 양말목의 특성 자체가 다른 실에 비해 무거워요. 근데 그 통통한 걸 써버리면 너무 무거워서 헤어밴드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조금 너무 통통하지 않고 평균 정도인 것으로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처음에 5분만 딱 이해하면 완성까지는 굉장히 쉬운데요. 처음에 5분이 이해하기 어려워요. 그래서 제가 차근차근 여러 번 설명드릴게요. 얘가 기둥줄이에요. 기둥줄. 기둥줄에 양말목 하나를 이렇게 뒤에 가져다 놓습니다. 가져다 놓기 편하게 이렇게 손가락에 걸어 놓으셔도 좋아요. 이렇게 뒤에 가져다 놓으면요. 이 한 줄과 이 한 줄 사이에 여기 공간이 있죠. 그 공간에 이게 두 줄이 보여요. 봐요. 이렇게 딱 봤을 때 이 공간 사이로 한 줄, 두 줄, 두 줄이 보이지만 한 줄만 잡아서 살짝 당겨주는 거예요. 살짝. 그러면요. 조금 웃긴 모양이긴 하지만 하나, 둘, 셋 고리가 세 개가 생깁니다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전 손가락에 일단 걸어놨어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이 줄과 이 줄 사이에 여기 한 줄만 살짝 당겨주면 고리가 하나, 둘, 세 개 생기죠. 그럼 손가락을 다 이렇게 걸어서 크기를 비슷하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얘가 이제 풀리지 않도록 반대 손으로 여기 살짝 잡고요. 앞에 고리부터 엄지검지 넣고 뒤에 거 잡고 살짝 또 엄지검지 넣고 뒤에 고리 잡고 살짝 하면 어떻게 되나요? 지금 이렇게 생깁니다. 모양이.
제가 이거 좀 납작하게 해서 보여드리면요. 보세요. 여기 이렇게 보면 이게 하나의 코, 두 개의 코, 세 개의 코죠. 하나의 코가 지금 두 번째 코 사이에 이렇게 걸려있는 거 보이시나요? 요거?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요. 두 번째 11자 가운데 요 고리 보이시나요? 요 고리? 그리고요. 세 번째 요 고리 가운데 요거 보이시나요? 얘를 잡고 뺄 거예요. 얘부터 살짝 잡고 뺀 후에 얘를 잡아 빼는 거예요. 얘를 여기 가운데로 살짝 잡아 뺀 후에 마지막에 얘가 놀고 있죠? 풀리지 않게 얘도 쏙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. 쏙. 그리고 살짝 당겨주면 이렇게 딱 걸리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거셨으면 뒤집어서 이쪽에 하나 더 해줄게요. 다시 잘 보세요. 얘와 얘 이렇게 손가락에 걸어서 뒤에 딱 놓아보면 두 줄 보이죠? 한 줄과 한 줄 사이에 하나, 둘 보이죠? 그 중에 한 줄만 살짝 올리면 고리가 세 개가 돼요. 얘를 놓치지 않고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걸고 나면 고리가 세 개가 되죠? 그러면 풀리지 않게 안 뜨는 손으로 여기를 딱 잡고요. 앞에서부터 엄지검지 넣어서 뒤에 거 잡고 살짝 빼고 또 뒤에 거 잡고 살짝 빼고 그러면 이렇게 걸리게 됩니다. 그러면 얘 보이시죠? 얘, 얘, 그리고 이 줄과 이 줄 사이에 얘, 그리고 얘. 손가락이 이게 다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얘부터 엄지검지 살짝 넣고 사이에 거 살짝 빼고 마지막 고리 쏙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얘가 이렇게 노란색은 이쪽에, 흰색은 이쪽에 올라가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두 개 거셨으면 노란색 고리 얘가 놀고 있죠? 얘를 여기 쏙 걸어주는 거예요.
얘는 계속 놀고 있어야 정상이에요. 자, 얘가 다시 밑으로 오도록 해서 옆에 걸어줄게요. 이렇게 봤을 때 여기 한 줄을 살짝 빼내서 손가락을 걸어서 세 줄이 되도록 하고, 이거 안 뜰 손으로 밑에 살짝 잡아서 앞에서부터 잡고 빼고 잡고 빼고, 여기 살짝 빼고, 얘가 이렇게 뒤에 가려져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밀어서 잘 <laughs> 보이게 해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잡고 빼고 마지막 고리까지 잡고 빼고 이렇게. 그럼 보세요. 지금 흰색은 밑을 보고 있고 노란색은 위를 보고 있죠. 자, 그러면 얘를 또 여기 넣어주는 거예요. 쏙. 자, 노란색이 이번에, 그러니까 이렇게 남는, 여기 걸지 않는 남는 이 고리가 항상 바닥에 오도록 해서 떠주면 돼요. 지금 노란색, 흰색 번갈아 가면서 하니까 괜찮은데 단색으로 할 때 헷갈리거든요, 방향이. 잡고 빼고 잡고 빼고, 얘 잡고 빼고, 그 다음 얘 잡고 빼고 잡고 빼고. 그러면 밑에 있는 애를 위로 쏙 살짝 내려줄게요. 이렇게. 자, 흰색 지금 걸었고요. 그 다음 떠야 되니까 이게 놀고 있는 고리가 밑으로 오도록 해서 떠주는 거예요. 이렇게 뒤에서 고리 살짝 올려서 새 고리 만들고 앞에서부터 잡고 빼고 잡고 빼고. 자, 그 다음 할 때 코바늘로 해주셔도 돼요. 여기에 코바늘 걸고 뒤에 거 걸어서 빼고 얘도 걸어서 빼고 이렇게. 그 다음 얘 여기 걸어주셔야 되죠. 코바늘 있으시면 이렇게 걸어주시면 더 편합니다. 손으로 하는 게 더 편하신 분은 손으로 계속 하시고요. 코바늘이 편하신 분들은 코바늘 이용해 주시면 돼요. 사실 저는 손이 더 편해요.
근데 손이 너무 커서 못 뜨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. 특히 기본 뜨기야 손 큰 거랑은 상관없지만 이렇게 작은 걸 막 계속 떠야 하는 상황에서는 좀 손 큰 게 불리하더라고요. 그런 분들이 이렇게 잡아 빼기 힘들 때는 코바늘 활용해 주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코바늘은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좋아요. 바로 뜨면 안 되죠. 밑에 얘 놀고 있으니까 위로 집어넣고 얘가 최대한 짧아질 정도까지 해주셔야 돼요. 근데 이렇게 고리가 짧은데 얘를 걸기가, 물론 저는 잘 걸어요. 근데 초보자가 하기엔 힘드니까 얘를 길이를 늘려줘야 되니까 양말목 하나를 쭉 넣어서 한 고리 엄지검지 넣어서 반대고리 잡고 쭉 당겨주세요. 그러면 편안하게 여기 사이에 고리 하나 빼내서 이렇게 앞에서부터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여기 빼서 잡고 빼고 자꾸 빼고 이렇게 약간 밑에 줄이 보이는 경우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좀 당겨주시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얘는 여기 걸어주면 돼요. 지금 얘가 밑으로 내려올 수 있으니까 밑으로까지 내려주시고 여기 공간이 많이 남잖아요. 그럼 여기 하나 더 떠주셔도 돼요. 여기. 자, 이렇게 고리가 작을 경우 오히려 넣기가 쉽습니다. 그냥 이렇게 통과한다 생각하시고 뒤에서 살짝 빼고 고리를 3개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. 그리고 떠주면 되겠죠. 자꾸 빼고 자꾸 빼고 또 자꾸 빼고 자꾸 빼고 이렇게. 그리고 노란색 고리는 여기에 쏙. 자, 이렇게 뒤집어서 이어서 떠주시면 돼요. 새로운 줄에. 사람 헤어밴드로 쓸 때는 지금 이 기둥줄 하나, 두 개 썼죠? 세 개까지만 써주시면 됩니다. 네 개까지 하면 너무 많고요. 세 개. 근데 아기 양말 목일 경우 조금 더 떠야 할 수도 있습니다.
얘는 이어서 여기 쏙. 자, 이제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다 뜨고 또 연장해서 하나 더 뜨고 해서 길이가 하나, 둘, 셋, 세 개를 연결한 길이까지 떠서 오세요. 자, 이렇게 양말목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를 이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얘를 헤어밴드로 쓸 수 있도록 여기 연결하는 거는요, 머리 색에 맞춰서 검은색 양말목으로 연결하셔도 되고요. 지금 사용한 요 색으로 연결하셔도 됩니다. 저는 그냥 간단하게 요 색으로 마무리할 거예요. 양말목 하나를 여기 고리에 쏙 넣고 한 고리 한 고리 넣어서 쭉, 얘도 한 고리 한 고리 넣어서 쭉. 자, 이렇게 하고요. 머리에 대보고 내가 해야 하는 길이만큼 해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좀 작다 싶으면 더 늘리시면 되고요. 크다 하면 줄여주시면 돼요. 강아지 목줄 할 때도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엄청 귀엽습니다. 이해되시죠? 이렇게 단색으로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해주셔도 예쁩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